와우. 뺨.
섹시.
<laughs> 섹시푸드를 알아?
아,
나도 잘 안 쓰는데.
아 진짜?
<laughs> 시즈카네.
아, 시작하면? 여기 평일이라 그런가?
여기 지나가도 돼?
응.
아.
여기 가게.
아.
여기 봐도 진짜 분위기 괜찮다? 여기.
그럴 것 같아.
이거. 여기 봐봐. 괜찮지? 예쁘지?
오.
응, 여기.
되게 분위기 있다.
응, 여기 감튀 진짜 맛있어.
감치? 여기도 쇼핑센터야?
어. 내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 있는데 치크 렌즈라고 안경 쓰면 볼터치를 하고 있어 보이는 이거 렌즈 밑에 부분에다가 볼터치 들어가거든.
어. 진짜? 응.
이게 진짜 예쁘더라.
신기하다. 이런 거 괜찮은데?
어, 예쁜데?
아니, 너무.
여기 렌즈를 바꿀 수 있어.
치크렌즈는 어딨어?
치크 렌즈가 어딘지 있을 거야. 엄마도 나도 치크 렌즈.
우와, 치크렌즈 신기하다.
응. 어, 그거 진짜 예쁘더라.
나이 데스요.
어디 있을까? 아리마스요.
나이 데스요.
이 쿠팡이 어렵나?
이건 아니지? <laughs>
<laughs> 그건 아닐 것 같아. 어디지?
잘 어울리네.
디자인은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 볼도?
아! 귀여워.
이거 진짜 켜봐.
어.
이거 진짜 볼터치 들어가.
우와.
응.
대박.
응.
다이바크.
응. 나이 바꾸대쇼. 응.
다이바크.
이거 진짜 예쁘거든. 너무 예쁘지 않아?
어.
생얼이어도 얼굴에 응.
아, 오, 진짜.
응.
시계.
여기 조절할 수 있어.
이 치크를 사고 싶잖아.
얼마나 들어갈지. 응. 응.
괜찮은데?
맞지.
응.
피치 핑크 볼도.
좋은데?
응, 예쁘지?
응.
피치 핑크. 피치 핑크도 예쁠 것 같은데? 어, 피치 핑크.
어, かわいい.
かわいい<laughs> 바보 같대.
かわいい. かわいい.
かわいい大丈夫本当ありがとう。
はい. はい. 本当に本気です。
本気ありがとう。
<laughs> 핑크 저거 예쁜데?
응, 핑크 예뻐.
그러니까 쌩얼용으로 쓰면 좋을 것 같은데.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런가? 진스 709 고객님에 있어가지고 몰랐어.
진짜?
한국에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살까 말까.
33,000원.
응. 이거 렌즈 가격이니까 프레임은 따로 사야 돼.
아, 그래. 따로야?
응.
이 프레임 예쁜데. 아, 프레임이 세트가 아니구나.
응. 응.
렌즈만이구나.
응, 응, 맞아, 맞아.
아하, 나루호도.
아, 이거였나? 아까 샀던 거? 그거 아니었어? 첫 번째 했던 거?
나이요. 어이, 되게 비싼데?
음, 응.
10만 원인 거 아니야?
10만 원. 근데 렌즈 가격도 포함. 음.
<laughs> 가와인데요.
거의. 와, 착한데?
가와인데요. 준준. <laughs> 아, 진짜 스타워즈구나.
응, 스타워즈 예쁘다.
어떻게 있었지? 아, 아니.
아이, 또 이따
맞았어. <laughs> 도이타마. <laughs> 또 배웠다, 도이타마. <laughs> 도이타마. 여기도 약간
맛 귀여워.
동키 같은 느낌인데? 마트
여기는 약국.
올리브영.
응, 어, 그런 느낌.
캔메이크도 진짜 많이 사가는데 살 게 없다, 나는. 私は買い物がない.
와, 이런 거 완전 일본스럽다.
삐나니까 우리 같이 돌아다녔던 거 생각난다, 그치?
아니,
핀 사러.
빈사라.
동대문 돌아다녔잖아.
<gasps> 어, 맞아. 미친 듯이 돌아다녔잖아, 그때 필요해서.
뉴뉴랑.
아, お腹空いちゃったよ.
응.
네.
일단 먹을까?
그럴까?
응.
근데 내가 가자고 했던 데는 차 타고 이동해야 돼.
여기 아니야? 어, 그래?
차 타야. 마이카가, 마이 붐붐.
좋아요. 이데스 이요. 이샤. 이샤.
으쌰, 으쌰.
어, 그 노래 알아?
NCT WISH 커버했었던 노래잖아. 어, 으쌰.
내가 커버한 거 못 봤어?
어? 진짜로?
<laughs>
예전에 커버했어?
나 커버했는데?
진짜로? 인스타에 올렸어? 그거?
응.
어, 진짜로? 나 못 봤어.
응.
봐야겠다. 으쌰, 으쌰.
왜냐면 그 노래에 원래 가수가 신화거든?
어, 어. 알아, 알아. 옛날에 전설의 그룹이잖아.
<laughs> 그 신화의 멤버 한 명을 내가 지금 하고 있어.
<laughs> 그치? 어, 진짜로?
그래서 나도 한 거야.
어.
응.
언제 줬어? 좀, 언제 올렸어? 그거?
근데 잘 몰라, 사람들 내가 그거 올린 거. 왜냐면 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 올렸거든.
어, 어.
그래서 난 줄 몰라 다.
어.
<laughs> 나 아까 여기 들어갈 뻔했잖아. <laughs> 그러기엔 너무 이발소인 거야.
아이, 어, 너무 이발인데?
가와이정. 우리 리쿠네. 우리크.
가사도 나와. 쿠리쿠,
우리크.
우리리쿠, 후쿠예리쿠.
마에다리크, 마에다리에.
何言ってんの。
엄마장 우리 어디 가죠 지금?
스시. 스시.
이빠이 타베타이.
응. 많이 무.
코코다. 오나카 이빠이 스이타.
お腹めっちゃ空いた。ガリ食べる？ガリ。
가리?
생간초.
아, 食べない、食べない。
食べないの？
私は
美味しいよ。
생선 냄새.
음.
배우는
見てこのエビすごくない？
すげえ、すげえ。
すげえ。エビ好き？
大好き。
エビ大好き？ 이거 짠마이 이거는 이거 세 개씩 이렇게 종류별로 나.
아,
새우였으면 새우 이런 거.
이거.
응, 이거?
응.
와사비는 있어 없어?
아리.
아리? 밥은 보통 작은 거?
보통.
보통. 이거는 참치.
참치는 あんまり好きない。 어, これも오징어지.
그래? 오징어 아니야. 이거는 민초가 뭔지 몰라. 근데
오모짱 何が好き？
나 하얀 거 좋아해.
어, 私も。
응, 하얀 거, 하얀 거. 아니면 이런 것도 봐.
아이명. <laughs> 아이명.
나 이거. 아, 잠시만, 잠시만. 나 이거는 되게 이거 진짜 맛있어.
오, 다이스키 하나 보네. 뭐야?
이거 뭐지? 한쪽에 눈 두 개.
가자미.
어, 그거를 간장 <laughs> 한쪽에 눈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물고기.
어. 한쪽에. 다시 보여줘. 한쪽에 눈. <laughs> 아.
그거를 간장에다가 담궈서 불로 이렇게 한 거. 이거 맛있어. 추천드려요.
오스스메?
응, 오스스메. 하나 먹어볼래?
어.
아, 네, 배고데요.
다이바쿠 よ。
めっちゃうまそうだよ。
끼끼끼끼끼.
오, 네.
これ何？
무슨 조개 들어가는 마요네즈랑 조림.
어, 콘, 어.
콩 아니야. 조개.
와.
<laughs> 우리
<laughs>
이거 나 두 개 시킨 거. 이거 진짜 존맛 땡겨.
아, 진짜? 이게 그 가자미?
나, 응. 나는 이거만 진짜 무한 리필.
これめっちゃおすすめ。
응. めっちゃおすすめ。
おもちゃんのおすすめ。
この人らも할 뻔했지.
<laughs> 아니야, 오무짱. <laughs> 오무짱のおすすめ。
아니야? 응. めっちゃ美味しい。
絶対食べます。
응.
食べましょう。
응. 응. 뭐 비주얼 最高よ.
<laughs>
그거.
大爆だ、大爆。
와, 대박 맛있어.
いただきます。
음. めっちゃうまいんだけど。うん。めっちゃうめえな。
うん。これな。
うん。美味しい。
うん。
めっちゃうまい。
めっちゃうまいね。
めっちゃうまい. 후쿠이에 오면 어머.
어.
어? 親切ナイト.
私親切。どういたしまして。
親切ナイト다. 후쿠이에 오면 생선을 꼭, 해산물을 꼭 먹어야 된다고 얘기하려다가.
응. 묻었어?
근데 딱 껴.
닦여?
역같다, 역같다, 역같다.
다행이다. 간장 장아프대 간장이었다.
간장.
아, 근데 닦여?
어.
오, 그러네.
<laughs>
어머, 신기하네.
간장이 되게 순한가 봐.
<laughs> 후쿠이는 간장까지 맞아.
아, 간장도 순한가 봐. 깔끔하게 바로 싹 닦였네. Take two. 컷. 후쿠이 오면 해산물을 꼭 먹어야 된대요. <laughs>
정하는 것처럼.
어묵장 추천 가자미.
응. 이거 진짜 안 씹어도 돼.
이건 뭐 안 찍어도 돼?
응?
안 찍어도 돼?
안 찍어도 되고 찍어도 되고.
하나는 안 찍고 하나는 찍고.
응.
진짜 부드러운가 보다.
응. 진짜 부드러워. 한순간으로 녹아 그냥.
이타다키마스. 부서져 이타다키마스.
녹지. 음.
야바이. 오징어 데스.
근데 이건 야다 야다 야다. 이거 작은 애들 많이 있어.
怖いですよ.
怖い? 너무 可愛いから見て. 봐봐. 투명해. 그래. 안에 다 보여. 내장.
<laughs> 내장.
오, 내장까지 보여. 와, 봐봐, 봐봐. 어머, 눈동자가 이쁘다.
스리타코나이.
사이코패스 같지?
데저트가 나왔습니다. 오이시소, 맛있어. 이게 이치고 카타라나.
아이, 아.
이치고 카타라나. 맛있게 도저. 어떻게 먹어야 맛있게 도저지? 아이.
<laughs> はい、はい、ポーズ。
오이시. 우마이.
うまい。
우마이.
아이고. 우마이.
응. 뭐?
뭐? 아, 나 리해창이 외웠으면 하는 노래 있는데.
응. 나니? 요즘 그게 유행이잖아.
루비짱,
나니가
아, 나 그런 거 안 좋아해.
일본에서도 유행이야, 그게?
틱톡에서 유명한 거.
너무 맛있다. 오무짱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めっちゃかっこいいです。
계단 조심.
はい。
はい.
오무짱 덕분에 맛있는 스시를
배고파? 배불러?
いっぱいです。お腹いっぱいです。
배부르면 됐어.
아,
方向です。その先、目的地付近です。
영장 불고기.
무서운 게 이거 안전바 같은 거.